오늘은 합천 소식입니다. 주변에 합천댐, 합천호수, 황매산, 합천이 자랑하는 영상테마파크 등등 해서 천하절경을 자랑하는 곳에 278평 정도의 땅이 있습니다. 매매하는 땅입니다. 땅 정면 남쪽에는 마을이 눈에 들어오고 서쪽 방향으로 합천호 가장자리가 시원하게 펼쳐지는 아름다운 땅입니다. 또한 땅 사방으로 축대가 잘 조성이 되어 있고 진입로도 잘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. 하루종일 햇살이 들고 공기 좋고 물 좋은 아름다운 땅입니다. 합천군 용주면과 인연이 될 분이 꼭 한 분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.